태어난다.
네, 안녕하세요. 티아샤입니다. 네, 오늘은
저는 똥을 쌀 거예요.
네, 더러운 얘기는 그만하시고, 네, 오늘은 예전에
똥을 먹을 거예요.
노로누마야.
무기 소개했을 때 했던 클래식 빅건으로 차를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차를 날릴 때,
Oh shit!
골!
아! <laughs> 차 날릴 때 가까이서 이렇게 날려야 되는데
골!
몇 번 루이지가 죽으면 되는 거.
하면 이렇게 폭발하잖아요. 그러니까 군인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응?
알겠습니다.
으아!
잘못했어.
아, 그럼 군인. 이렇게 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 나와.
아, 왜 이렇게 루이지가 죽어? 왜 이렇게 안
야, 이거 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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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봐봐. 하고 이렇게 봐봐. 이렇게 하고 봐봐. 하고 이거를 헬리콥터에 새로운 빼는 방법.
에?
떨어뜨립니다.
오! 오!
떨어뜨립니다.
오! 오!
Oh my god! 안돼! 오! 저 차, 저 차, 저 차. 내가 기다리고 있어, 저 차.
이건 진짜, 오.
내려. 야, 이 차, 이 차, 이 차, 이 차다. 야, 현우, 해리. Oh my god!
네.
<laughs>
아, 에씨. 바이바이! 어? 네. 바이바이가 아닌데. 야, 어디냐? 잠깐만, 나 죽을 것 같아.
죽어버려. 그냥 죽어버려.
아니, 왜 이렇게 안 들어가, 골이. 아, 진짜.
네, 저 지금 현우 해리꾸는
아이, 또 죽었어.
네, 마리오하고 축구를 하고 있는데 게임 왜 이리 못해. 아니, 그 차가 어딨어.
어디?
아, 저기 있다.
아이, 야,
탱크, 탱크. 안 돼, 죽어, 현아. 탱크. 오늘 플래시백으로 차를 날릴 건데,
Oh, shit.
이거를 가까이 빵! 날라갔어, 날라갔어, 날라가는 거 안 보였네. 저다.
1대0으로 졌지.
<laughs>
야, 너네 조용히 해. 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또 죽었어.
야, 저기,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, 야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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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찾았어, 찾았어.
어떻게 많이 죽었어.
오, 날라갔어, 날라갔어.
자, 이번엔 한국 대 그리스. 자,
야, 소리 너무 크다.
어떻게
안돼.
어, 더 크게 해버려.
날라가! 오.
그렇게 안 해.
너 날라가.
왜?
그리스.
근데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거야.
자기 한국 대 그리스.
어?
응.
한국 대 그리스 아이언맨.
<laughs>
누가 이길까?
아이언맨!
한국.
Oh my god. 아, 오늘 체력 키트를 얼마나 많이 쓴 거야?
또 이제 안 먹어.
아이! <laughs> 또 죽었어.
No!
안. 오.
쟤네 골 넣었어.
아, 잘한다.
어, 예. 살려줘, 나.
진짜, 진짜 잘해.
나 살려줘.
와, 어이.
골! 대한민국!
시끄러, 이 자식들아!
왜?
네. 아, 이걸 혼자 찍어야 되는데.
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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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!
Oh my god, 죽었어.
기성용!
네, 마지막으로 차 하나만 날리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차가 어딨냐? Oh my god. 차. 어, my car. 내 차.
안 돼. 진짜 안 돼, 이야.
혼자만 많이 했어.
어,
바이바이. 야, 야, 이제 탱크 같다. 짜증.
엄마는 캔? 알았어.
한 개만 먹어. 한 개라도 먹어. 한 개라도 먹어.
니 때문이야, 이 자식아. 너 때문에. 나 차 어딨어? 있을 텐데.
오케이, 가자.
4대1.
네. 그럼 군용 헬리를 뺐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, 안 돼.
군용 헬리 떨어졌어!
오케이.
Oh yes.
천재, 천재.
Oh yes.
봐봐.
Oh yes.
벌써, 발사!
네. 야, 군용 헬리 뺐었다.
그래서 루인제는 죽었다. 그래서 죽었지.
아이고. 네, 오늘은, 네, 이 정도로 짧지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.
진짜!
네. 네. 그럼 구독 많이 해주시고 많이 봐주세요.
봐주지 마세요.
네, 현우 해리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, 그 옆에 있는 현우 해리, 현우 해리하고 티아션하고 아이언맨이었습니다.
네. 네.
<laughs>